안녕하세요. 영진닷컴 이기적 시리즈와 함께하는 컴퓨터 활용 능력 이 급 필기 시간입니다. 오늘부터는 각 단원별로 중요한 다섯 문제를 추출해서 관련된 내용을 공부하고 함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영체제는 윈도우와 같이 컴퓨터 시스템을 관리하고 사용자가 컴퓨터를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컴퓨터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프로그램인 만큼 그 기능과 효율성이 매우 높아야 하는데요. 운영체제의 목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영체제는 일정 시간 동안 최대한 많은 양의 작업을 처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작업을 실행했을 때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처리해야 하고 이 처리된 결과는 매우 정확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용자가 작업을 실행하고자 할 때 바로 실행할 수 있도록 사용 가능도도 높아야 합니다. 운영체제의 목적에 관한 문제는 예전부터 자주 출제되는 문제인데요. 처리 능력과 신뢰도, 사용 가능도는 향상되어야 하는 반면에 응답 시간은 빨라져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문제를 쉽게 맞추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운영체제의 발달 과정입니다. 운영체제는 가장 먼저 해야 할 작업들을 모아서 한꺼번에 처리하는 일괄 처리 시스템으로 운영되었습니다. 그 후에 어떠한 작업이 발생했을 때 바로바로 처리하는 실시간 처리 시스템이 되었고, 하나의 씨피유로 여러 개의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는 다중 프로그래밍 시스템이 개발되었습니다. 네 번째는 시분할 처리 시스템입니다. 시분할 처리 시스템이라는 것은 하나의 컴퓨터가 여러 사용자의 작업을 특정 시간만큼 할당해서 돌아가면서 동시에 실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세 명의 작업을 실행한다고 했을 때 일 번 사용자의 작업 영 점 오 초, 이 번 사용자의 작업 영 점 오 초, 삼 번 사용자의 작업 영 점 오 초 이러한 식으로 수행을 합니다. 사용자는 컴퓨터가 워낙 빠르게 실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용자의 작업과 동시에 실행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가 다중처리 시스템. 하나의 프로그램을 여러 씨피유가 동시에 처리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각각 작업을 나누어서 실행하는 분산처리 시스템이 개발되었습니다. 운영체제의 발달 과정도 종종 출제가 되고 있는데요. 특히 일괄, 실시간, 시분할 처리, 분산 처리 이 네 가지의 순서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조금 후에 문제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운영체제에 관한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는 운영체제 구성에 관한 문제인데요. 운영체제는 제어 프로그램과 처리 프로그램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제어 프로그램은 관리 감독에 관한 프로그램이고 처리 프로그램은 어떠한 일을 실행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제어 프로그램에 속하는 프로그램은 감시, 작업관리, 데이터 관리이고 처리 프로그램에 속하는 프로그램은 언어 번역, 서비스, 문제 처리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 번 문제, 운영체제를 구성하는 제어 프로그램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그러니까 처리에 관한 것을 고르시면 됩니다. 바로 이 번이 되겠습니다. 감시 프로그램과 작업관리, 데이터관리 프로그램이 제어 프로그램에 속합니다. 이 번, 컴퓨터를 이용한 자료 처리 방식을 발달 과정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것은 바로 운영체제의 발달 과정이었지요. 가장 먼저 작업을 모아서 처리하는 일괄 처리, 그리고 실시간으로 처리하는 실시간 처리, 그리고 이 안에 바로 시분할 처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분산 처리 시스템이 개발되었다라고 했습니다. 정답은 바로 이 번입니다. 자, 이제 한글 윈도우의 특징과 새로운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가장 많이 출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각각의 용어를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일 번, 한글 윈도우는 마우스와 그래픽 화면을 통해서 명령을 내리고 결과를 확인하는 그래픽 사용자 인터페이스입니다. 참고로 윈도우가 개발되기 이전에 엠에스도스는 문자로 명령을 내리고 결과를 확인하는 문자 사용자 인터페이스였습니다. 이 번, 선점형 멀티태스킹. 멀티태스킹이라는 것은 동시에 여러 작업을 실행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선점이라는 것은 장치나 파일이 씨피유를 어느 때나 점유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컴퓨터에서 여러 작업을 동시에 실행하다가 특정 작업에 문제가 생겼을 때 컨트롤 쉬프트 이에스씨를 눌러 작업 관리자를 실행하고, 여기에서 문제가 되는 작업을 작업 끝내기 하면 다시 컴퓨터는 정상적인 작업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이 바로 선점형 멀티태스킹입니다. 세 번째, plug and play 기능입니다. 컴퓨터에 장치를 연결하면 자동으로 장치가 인식되고 설치되어서 바로 실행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유에스비와 키보드, 마우스 이러한 장치들을 바로 꽂으면 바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요즘 시험에 많이 출제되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hot swap입니다. 전원을 켠 상태에서 시스템의 장치를 연결하거나 분리할 수 있는 기능을 hot swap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글 윈도우는 파일을 저장하고 관리하는 데 있어서 엔티에프에스 방식을 지원합니다. 예전에 사용했던 에프에이티 삼십이 방식은 사 기가바이트 이상의 파일을 저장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엔티에프에스 방식은 십육 엑사바이트의 파일까지 저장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일 엑사바이트는 천이십사 페타바이트입니다. 그리고 일 페타바이트는 천이십사 테라바이트입니다. 요즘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하드디스크가 일 테라바이트, 이 테라바이트 이 정도니까 엑사바이트는 상당히 큰 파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엔티에프에스는 보안과 복구 기능이 강화되었다는 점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한글 윈도우의 특징 여섯 번째는 점프 목록입니다. 점프 목록은 시작키 또는 윈도우 키를 누른 후에 특정 응용 프로그램에서 오른 버튼을 누르면 나타나는 최근 작업 목록입니다. 이것을 바로 점프 목록이라고 합니다. 칠 번 arrow peek입니다. 마우스를 움직이다가 깜빡 오른쪽 하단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갑자기 모든 창이 숨고 바탕화면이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arrow peek입니다.
잠시 바탕화면으로 돌아가서 작업 표시줄 하단에 있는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에 마우스를 대면 모든 창이 투명해지면서 바탕화면이 표시되고 클릭을 하면 모든 창이 숨고 바탕화면이 나타납니다. 다시 슬라이드로 돌아갈게요. 바탕화면을 표시하는 단축키는 윈도우 키와 콤마이고 바탕화면 보기는 윈도우 키와 D입니다. 시험이 아니라도 윈도우 D키는 꼭 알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작업 중에 바탕화면으로 가야 할 때 윈도우 D키는 매우 유용합니다. 윈도우 D를 누르면 바탕화면이 표시되고 다시 윈도우 D를 누르면 작업하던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팔 번 Aero Snap은 창의 제목 표시줄을 화면의 가장자리로 끌어서 창의 크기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바탕화면으로 가서 인터넷 창을 띄우겠습니다. 인터넷 창에서 제목 표시줄을 끌고 왼쪽으로 끌고 가면 이렇게 절반 크기로 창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다른 창을 클릭하면 해당 창이 표시됩니다. 이 기능도 매우 유용한데요. 윈도우 키와 방향키를 이용해서 실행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창이 이렇게 전체 화면일 때 윈도우 키와 왼쪽으로 가는 방향키를 누르면 창이 절반 크기로 줄어듭니다. 그리고 윈도우 키와 위로 가는 방향키를 누르면 다시 절반이 줄어들고 창의 나머지 공간을 어떤 창으로 띄울 것인가 클릭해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창이 클릭된 상태에서 다시 윈도우 키를 누르고 위로 가는 방향키를 누르면 다시 확대되어서 전체 화면으로 표시됩니다. 이러한 기능은 윈도우 사용 시 매우 편리하기 때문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윈도우의 특징 마지막은 라이브러리입니다. 라이브러리는 파일이 저장된 위치와 상관없이 문서, 음악, 비디오 이렇게 파일들을 종류별로 구분해 놓은 것을 말합니다. 자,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요. 삼 번 다음 중 윈도우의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하나의 컴퓨터를 사용하는 여러 사용자가 사용자마다 사용 환경을 다르게 설정할 수 있다. 맞습니다. 윈도우에서는 사용자를 여러 명 설정해서 각각의 데스크톱과 내 문서를 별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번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를 이용하여 간단하게 동영상을 편집할 수 있다. 이 내용도 종종 출제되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미디어 플레이어는 영상과 음악을 재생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영상을 편집할 수는 없습니다. 윈도우에서 동영상을 편집하는 프로그램은 윈도우 무비 메이커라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삼 번 소규모 네트워크 구축 가능합니다. 사 번 파일 시스템으로 에프에이티 삼십이와 엔티에프에스 등을 지원합니다. 엔티에프에스가 바로 윈도우의 특징이긴 했지만 에프에이티 삼십이를 지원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네, 모두 다 지원한다는 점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사 번. 다음 중 윈도우의 Aero Peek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Aero Peek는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작업 표시줄 오른쪽 끝에 바탕화면 보기에 마우스를 위치시켰을 때 모든 창이 투명해지고 바탕화면이 표시되는 기능을 말합니다. 일 번. 파일이나 폴더에 저장된 위치에 상관없이 종류별로 파일을 구성한다. 바로 문서, 음악, 비디오 이렇게 종류별로 구성하는 것을 라이브러리라고 했습니다. 일 번 아니고요. 이 번. 모든 창을 최소화할 필요 없이 바탕화면을 빠르게 미리 보거나 작업 표시줄에 해당 아이콘을 가리켜서 열린 창을 미리 볼 수 있게 한다. 바로 Aero Peek 기능입니다. 작업 표시줄 오른쪽 끝에 바탕화면 보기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바탕화면이 빠르게 표시된다 라고 했습니다. 삼 번. 바탕화면의 배경으로 여러 장의 사진을 선택해서 슬라이드쇼 효과를 주면서 번갈아 표시할 수 있게 한다. 윈도우 바탕화면에서 개인 설정을 이용하면 이렇게 슬라이드쇼 기능을 이용할 수 있지만 이것은 Aero Peek와는 무관한 기능입니다. 사 번. 작업 표시줄에서 프로그램 아이콘을 마우스 오른쪽 단추로 클릭해서 최근에 열린 파일 목록을 확인할 수 있게 한다. 이것은 바로 점프 목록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정답은 바로 이 번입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오 번. 다음 중 컴퓨터의 전원이 연결된 상태에서 장치를 연결하거나 분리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을 의미하는 것은? 네, 조금 전에 배웠었던 내용이죠. Hot swap입니다. Hot swapping이라고도 합니다. 일 번 Plug and Play는 장치를 꽂으면 바로 인식하고 설치해서 실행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을 말했습니다. 삼 번 채널은 신호가 전송되는 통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앙처리 장치 대신에 자료를 입출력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사 번 인터럽트는 방해하다라는 뜻입니다. 컴퓨터 사용 중에 갑자기 정전이 되어서 전원이 꺼진다거나 이러한 상황에서 어떠한 일을 먼저 처리할 것인가, 급한 다른 일을 먼저 처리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인터럽트입니다. 이러한 용어들은 오히려 정보처리 기사나 기능사에서 종종 출제되는 문제들인데요. 우리는 이 용어를 알지 못하더라도 hot swapping을 정확하게 알 수 있다면 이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컴퓨터 활용 능력에서는 plug and play와 hot swapping 이 두 가지 용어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운영체제와 윈도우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꼭 용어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고요. 다음 시간엔 윈도우 단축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